2024년 KBO 리그는 그야말로 김도영의 해였습니다. 프로 3년차 만에 경이로운 기록을 쏟아내며 기아타이거즈를 통합 우승으로 이끈 김도영이 정규 시즌 최우수 선수의 영광을 안았는데요. 비록 기대했던 만장일치는 아니었지만 그의 성장과 활약은 MVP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죠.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6일 서울 롯데 호텔월드 크리스탈 볼룸에서 열린 2024 신한은행 KBO 시상식에서 김도영은 MVP 수상자로 호명되며 생애 첫 개인 최고 영예를 거머쥐었습니다. 김도영은 압도적인 득표율로 MVP를 수상했으며 이로써 기아 타이거즈는 통산 번째 MVP를 배출하며 리그 최다 기록을 경신했고, 김도영은 수상 후 올 시즌 내내 응원해주신 팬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팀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에게도 깊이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팀과 팬들에게 보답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 김도영은 MVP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명실상부 리그 최고의 선수로 자리매김했죠. 김도영의 이번 시즌 성적은 한마디로 경이로웠는데, 그는 141경기에 출전해 타율 3할 4푼 7리, 38홈런, 10타점, 189안타, 143점, 40도루를 기록하며 타격 전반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특히 OPS 1.067로 리그 전체 1위를 차지하며 리그 최고 타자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죠. 또한 김도영은 KBO 리그 역사상 최초로 최연소 30홈런 -30도루를 달성하며 토종 선수로는 24년 만에 30대 30 클럽에 가입했는데요. 또한 143득점으로 한 시즌 최다 득점 신기록을 세우며 기아 타이거즈를 7년 만에 통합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고 기아를 리그 정상에 올려놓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평가를 받았죠. 김도영의 MVP 수상은 이미 시즌 중반부터 기정사실로 여겨졌는데요. 그러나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이 기대했던 만장일치 MVP는 아쉽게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KBO 리그 역사상 만장일치 MVP는 1982년에 박철순이 유일했는데, 당시 박철순은 리그 원년 단독 후보로 올라 투표만 진행된 상황에서 만장일치라는 특별한 기록을 세웠죠. 김도영의 만장일치 실패는 리그 경쟁자들의 뛰어난 활약과 연관이 있었는데요. NC 다이노스의 카일 하트는 시즌 초반부터 압도적인 투구로 리그를 지배하며 투수사관에 도전했으며, 롯데 자이언츠의 빅터는 기록적인 안타로 단일 시즌 최다 안타 신기록을 세우며 KBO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이들 모두 각자의 영역에서 뛰어난 성과를 냈기에 김도영이 만장일치에 실패했지만 그의 수상이 이견의 여지가 없었다는 점은 변함이 없죠. 김도영의 이번 시즌은 단순히 기록뿐 아니라 성장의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한데요. 시즌 내내 기복 없는 경기력을 유지하며 슬럼프라 부를 만한 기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7월 말과 8월 초 잠시 부진했으나 이는 며칠 만에 극복되었고 정상급 타격감을 이어갔는데요. 이러한 안정성은 김도영이 앞으로도 꾸준히 리그를 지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또한 김도영은 주루에서도 리그 정상급 성과를 올렸는데요. 40도루를 기록하며 성공률 90% 이상을 유지한 그는 도루 평균 대비 득점 기여도와 주루 평균 대비 득점 기여도에서도 상위권의 기록을 보였습니다. 파워와 스피드를 겸비한 그의 플레이는 팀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그러나 수비에서는 개선이 필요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번 시즌 실책 30개를 기록하며 안정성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김도영은 스스로 수비 보완에 대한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고 부상 없이 스프링 캠프를 소화한다면 다음 시즌에는 더욱 완성도 높은 선수로 거듭날 가능성이 크죠. 김도영의 MVP 수상은 단순히 한 시즌의 결과물이 아닌데요. 그는 이미 KBO 리그의 새로운 간판 스타로 자리 잡으며 리그 흥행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KBO 리그가 사상 처음으로 1000만 관중 시대를 연 2024년, 김도영은 그 중심에서 있었고 그의 활약은 KBO 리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으며 팬들에게는 새로운 슈퍼스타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 됐죠. 김도영은 이제 막 21세에 불과한데요. 프로 3년차에 이처럼 경이로운 시즌을 보낸 그는 앞으로도 KBO 리그를 이끌어갈 주역으로서 더 많은 기록과 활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관계자들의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가운데 김도영은 이미 2025년 시즌을 준비하며 또 다른 도약을 꿈꾸고 있죠. 또한 김도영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 기록에 그치지 않았는데요. 그는 경기 내외적으로 기아타이거즈 선수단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팀 내에서는 이미 리더 역할을 맡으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죠. 김도영은 시즌 초반부터 경기장에서 보여준 활약뿐만 아니라 벤치에서도 끊임없이 동료들을 독려하고 코칭 스태프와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앞장섰습니다. 특히 시즌 후반 기아가 우승 경쟁에 돌입했을 때 김도영의 리더십은 더욱 빛났는데 플레이오프와 한국 시리즈에서 그의 강렬한 존재감은 단순히 득점과 홈런으로만 설명할 수 없었죠. 그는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하나로 묶는 역할을 했고 이는 팀이 통합 우승을 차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김도영은 기아의 유망주 선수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 존재인데요. 같은 고졸 출신으로서 그는 빠른 시간 안에 리그 정상급 선수로 자리 잡으며 유망주들에게 성공 모델이 됐죠. 김도영의 철저한 훈련 태도와 프로의식은 다른 젊은 선수들에게도 동기부여를 제공했는데요. 기아 코칭 스태프는 김도영은 단순히 뛰어난 선수일 뿐 아니라 팀의 미래를 이끌어갈 상징적인 존재라며 그의 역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2024 WBSC 프리미어 12에서 김도영은 KBO 리그를 대표해 국제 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타율 4할 1푼의 홈런과 타점을 기록하며 세계 최정상급 투수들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타격감을 선보였죠.
그의 활약은 해외야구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를 계기로 김도영의 MLB 진출 가능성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국제무대에서의 성공은 김도영이 단순히 KBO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를 넘어 아시아 야구 전체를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김도영은 이제 MVP 수상 영광을 뒤로하고 2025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의 가장 큰 과제는 연속성입니다. 이미 정상에 오른 선수로서 다음 시즌에도 같은 수준의 성과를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며, 특히 수비에서의 실책을 줄이고 더욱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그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입니다. 스프링 캠프에서 그는 수비력 강화를 위한 특별 훈련을 소화할 예정이며, 이는 그의 커리어를 더욱 완벽하게 만드는 기반이 될 것으로 보이죠. 김도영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한데요. 팬들과 구단, 리그 관계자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그가 앞으로 어떤 역사를 써 내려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